수채화 필수템 이번에 딱 정리해드릴게요. 제 수업에서도 추천하는 것들만 모아왔고요. 문의가 많았던 저의 애정템들도 마지막에 공개할게요. 짜잔! 이번 미술 재료는 세 가지로 분류했는데요. 영상 뒤에서 한 번 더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필수템은 종이입니다. 수채화의 8알은 종이에요. 연습지는 캔손의 몽발 스케치북, 연습용이지만 이런 작품들도 가능하고요. 저는 주로 칠하기 전에 색감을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작품은 캔손의 아르씨 중목 추천해요. 고급지는 도톰한 300g에 코튼 100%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물도 잘 먹고 덜 울어요. 이 작품들도 모두 아르씨에 작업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필수템, 물감입니다. 저는 주로 신한의 SWC 24색 세트를 추천하는데요. 지금 집에 홀베인 물감밖에 없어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24색은 정말 기본색만 있기 때문에 추가로 낱개 물감을 구매하면 좋은데요. 물감명은 아래에 고정 댓글 달아둘게요. 그리고 팔레트도 하나 있어야겠죠. 저는 미니멀한 사이즈의 39색 철제 팔레트 추천합니다. 방금 소개한 24색 세트에 고정 댓글에 있는 낱개 물감을 더하면 딱 맞아요. 저 팔레트 청소부터 해야겠네요. 이 정도 사이즈면 1년도 거뜬합니다. 다음 필수템은 붓인데요. 화홍의 345 시리즈 추천합니다. 호수도 3호, 4호, 5호예요. 여기에 추가로 2호 세필붓까지 있으면 웬만한 그림은 다 그릴 수 있어요. 붓은 왠지 비싼 천연모를 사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 초보자분들은 인조모가 더 편합니다. 천연모는 물을 잘 머금는 대신에 탄성이 좀 부족하거든요. 제가 마지막에 이 두 가지 장점을 모두 갖고 있는 천연모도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하나쯤 있으면 좋은 스케치 도구들입니다. 사실 샤프랑 지우개 누구나 갖고 있잖아요. 근데 좀 더 제대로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면 0.3mm 샤프 추천드려요. 심은 B를 주로 사용합니다. 심이 얇아서 흑연도 덜 묻어나고 펜처럼 날카로운 선도 그릴 수 있어요. 지우개도 조금 더 말랑한 미술용 지우개 추천해요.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저는 연필선을 또렷하게 그리고 스케치까지 그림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그치만 스케치를 정말 연하게 하고 싶다면 집에 있는 도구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에 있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활용템인데요.
바로 물통과 키친타월입니다. 저도 테이크아웃 컵 자주 사용하고요. 매번 수건이나 걸레 준비하기 귀찮잖아요. 그냥 키친타월 4장 정도 뜯어서 사용해주세요. 오늘 추천한 기본템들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 종이는 연습지로 캔손의 몽발, 작업용은 캔손의 아르씨 중목, 물감은 신한 SWC 24색 세트에 고정 댓글에 있는 낱개 물감 추가하고, 팔레트는 철제 39색 미니 팔레트, 붓은 화홍의 345 시리즈 2호부터 5호까지, 샤프는 0.3mm, 지우개는 말랑한 떡지우개, 물통과 키친타올은 집에 있는 걸로 활용해주세요. 생각보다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많아서 너무 고민됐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재료가 더 궁금하세요? 종이, 물감, 팔레트, 붓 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자세히 영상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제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애정템들 구경하러 가실까요? 이거 지난번 쇼츠부터 꾸준히 문의가 많았던 팔레트인데요. 아기자기한 우드 팔레트입니다. 사실 저는 이미 종류별로 많이 갖고 있는데 또 질렀어요. 구매처는 테무입니다. 테무에서 미니 팔레트 검색하시면 진짜 많아요. 오늘은 이 중에 하나를 물감 넣어서 굳혀볼게요. 일단 물감부터 꺼내볼까요? 저는 물감이 정말 많은데요. 전에 같이 작업한 아비노에서 받은 큰 박스에 쟁여놓고 있어요. 아이고, 너무 많아서 막 굴러다니네요. 저는 물감 색상별로 구분해서 이렇게 사용 중이고요. 사실 저 물감 박스가 하나 더 있어요. 오늘은 이 박스에서 골라볼게요. 손이 안 가서 따로 빼놓은 물감들인데 계속 남겨두면 아까우니까 지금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 팔레트를 채워볼게요. 물감 칸이 12개라서 신중하게 색을 골랐는데요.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은 꼭 넣어야 되고요. 나머지는 제가 좋아하는 파스텔 계열을 골랐습니다.
새 팔레트에 물감을 짤 때가 진짜 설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첫 미술도구 장만하시면 이런 기분이겠죠? 물론 저는 한 100만 29번째 팔레트입니다. 예전에 팔레트에 물감을 소분해서 판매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물감을 엄청 빠르게 짜는 편입니다. 거의 장인정신으로 팔레트 만들었고요. 나머지 팔레트도 틈틈이 물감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사길 잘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여기에 또 하나 홀베인의 리세이블 붓인데요. 산양모로 만든 천연모인데 분모가 짧아서 탄탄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붓입니다. 저는 2호랑 4호 사용하고 있어요. 새로 만든 팔레트에 좋아하는 붓으로 그림 그리기. 저한텐 가장 소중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도 이번에 저와 함께 고른 첫 미술 도구들로 예쁜 취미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번엔 재료 욕심 많은 분들을 위한 고급 버전도 만들어 볼게요. 어떤 재료가 가장 궁금하신지도 댓글로 부탁드려요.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그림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